아유, 택배가 온 지가 언젠데? 오, 겁나 크구나. 뭘 이렇게 많이 샀어? 겨울 등산은 진짜 돈이 많이 들어요. 근데 또 겨울 등산만의 매력이 있으니까. 제가 이번에 태백산을 갔다가 그 정상에서 의자에 앉아서 육개장을 드시는 분들을 보고 너무 부러워가지고 냄새가 막, 난 막 추워 죽겠는데 뜨뜻한 걸 너무 먹고 싶은 거죠. 보온이 잘 되는 그런 브랜드의 보온병을 사서 먹어봐야겠다 해서 스탠리 거 샀어요. 730ml인가? 꽤 크네요. 8돈만에 컵라면을 꼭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겨울에 진짜 제일 괴로운 게 저는 발이에요. 제가 수족냉증이 원래도 심해서 발이 너무 시려운 거예요. 정말 양말을 두 겹 신어도 너무 발가락이 시려서 알아보니까 그런 울 함량이 높은 양말이 그런 보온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두껍다. 근데 이게 거의 하나에 3만 원대. 양말 어떻게 3만 원에 살 수가 있지? 등산 장비 진짜 마린못. 이게 오, 이런 진짜 두꺼운 약간 타올 같다. 설산 한번 또 가야겠는데 이거? 오, 이거 그 집에서 신어도 되겠다. 발 시려울 때. 너무 좋은데? 이제 여기다가 <laughs> 이렇게 신고 이렇게 신어야 이렇게 신고 한번 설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느낌이 아주 좋고 기대가 된다. 이건 약간 가성비 장갑으로 유명한 그로브스타? 그로브스타 장갑인데 너무 손이 시려가지고 이걸로도 손이 시려서 아마 안에 조그마한 레이어 장갑을 하나 끼고 이거 하나 더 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막 조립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딱 질색인데 그런 거. 뭐야? 어머, 지 맘대로 막, 어머, 바디 관절이 막, 오, 신기해. 아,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오, 이거 좋은데? 여름에 등산 가서 이렇게 누워있으면 진짜 딱이겠다. 아, 진짜 좀.
질문부터 한번 해볼게요.
와, 진짜 싫다.
월요일은 진짜 일어나기 힘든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는 방법 이런 거 자꾸 묻는 분이 계신데 비법이 뭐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일어난다. 월요일이 작 같은 건 만국 공통. 아니 너무 많이 노래 불러서 이건 다 불렀던 노래 같기도 하고 저것도 아닌 것 같고 이것도 부른 것 같고 저것도 부른 것 같고 맨날 같은 사람 욕한 것 같고. 산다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더라. 늦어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늦으려고 늦은 게 아니라 그저 5분을 늦게 준비했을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대여 잠깐만 들어가면 대가리를 반쯤 내놓고 지랄이야 이 쌍새끼들아. 아! 빨리 들어가란 말이야! 오늘은 축구가 하는 날. 비가 오지만 축구를 향한 열정은 막을 수 없지. 그런데 차가 왜 이렇게 밀리냐? 열받게 시리 다 포크레인으로 밀어버린 수가 있다. 다 나와라. 뭐? 아, 그 많던 빵이 다 어디 갔냐고. 이거는 포토 치즈. 아, 중간에 과자, 포토 과자도 보이고 황치즈 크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인간적으로 이런데 과자는 안 넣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약간 그 온전한 그 황치즈 크림의 맛이 약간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저 진짜 개취인데 마카롱이나 이런 거에 과자 넣는 거 진짜 좀 극혐이에요. 극혐이면 어떡해. 그래도 먹어야지.
너무 맛있다. 아, 늦었어, 늦었어. 겁나 늦었어. 아니, 이틀 연속 제 아침을 <laughs> 잘 못 일어나서 오늘도 이거 안 가면 또 이게 몸에 또 이게 습관이 되거든요. 늦게 일어나고 운동 안 가는 게. 그래서 오늘은 그냥 출근 준비 시간 제가 머리가 길어가지고 머리 말리는데 30분이 걸려요. 숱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늘 1시간 걸릴 거 30분 준비하는 걸로 알고, 아이씨, 그냥 머리를 다 밀어버릴까? 시간이 10분이 더 지체됐네. 그럼 20분 준비, 30분 운동하는 걸로. 오케이.
Won't watch this same movie again. Windows and doors can't keep me in. I feel my heart underneath my skin. Stack up those dreams, won't let them go. Some way, somehow, my day will come. This is my time, gonna light it up. Stepping out into the unknown. Stepping out, oh, stepping out to whatever's coming on. Stepping out, I'm a man on fire. Sounds crazy, but I never lose. Oh, you know I'm gonna give it all I got, do what I came to do. I'm a man on fire, and my day is overdue. This burn is never gonna stop. Do what I came to do. I'm a man on fire. My back to the wall is how I.
감았어? 아씨, 아니 머리는 감아야죠.
내 옷걸이는 프리미엄이다.
My hanger is premium.
아, 배달 안 시키기로 했잖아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해고. 오케이. 아, 큰일 났네 진짜. 이거랑 이거랑 빨아요, 빨아요. 카메라 켜고 그럴 시간 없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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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아, 너란 인간 너무 지친다. 너무 지쳐.
저 아까부터 온척 하려고 해도 머리가 너무 갓 젖었잖아 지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우리 더 이상 강하지 마, 지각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강한 스윙이 나오기 전에 미리 발이 떨어져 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력한 스윙이 나오지 않고 그래서 슈팅이 약하게 나가는 건데요. 지금까지 차는 발에만 신경을 썼으면 앞으로는 중심 잡는 디딤발에 신경 써서 슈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짐에 말려놓은 땀복을 여기에 입고 금방 말라, 금방. 제가 이 땀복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부러 큰 걸 샀거든요. 예전에 제가 이거 광고한 적이 있어서 소개했었는데 커서 엉덩이를 가릴 수 있는 기장이 너무 좋아요. 이게 엉덩이를 가리는 게 너무 편하고 좋아요. 널널하고. 그리고 자크가 아니라서 이렇게 이런데 왜 이렇게 자크 이렇게 닿으면 되게 거슬리는 거 알죠? 약간 랩자크라 이게 너무 좋아요. 축구 하러 가겠습니다. 화이팅! 야! 하나! 하나!
Can't stop addicted to the shindig. Chop top, it says I'm gonna win big. Choose not a life of imitation. This step goes into the reservation. Keep on the pistol that you pay for. This pump the feeling that you stay for. In time, I want to be your best friend. Eastside love is living on the west end.
아유, 팔목이 다쳤니 또. 아유. 오늘은 마의 수요일 힘내보겠습니다. 지금은 5시 59분. 오늘 PT 받아도 될 것 같아서 등 일단 허리 안 쓰는 것, 어깨 가슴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근데 거의 다 낫긴 났어요, 진짜. 무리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화이팅!
둘, 셋. 그래야지 어깨가 안 나죠.
요즘 제 최애 말랭이가 소개해줘서 <laughs> 제가 푹 빠진 이거 10개 시켰습니다. 제가 냉동실에 자리가 없어서 많이는 못 시켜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복숭아 맛이라서 맛이 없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방구 <laughs> 맛 나는데? <laughs> 뭐야? 냄새가 방구인데? <laughs> 내 코가 이상해. 끝맛이 방구인데? <laughs> 아이씨. 제가 이제 집에서 운동을 갈까 말까 이제 이러고 막 핸드폰 이제 막 인스타 보고 이러고 있으면은 이제 말랭이들이 아침 아니면 저녁에 이제 태그가 와요. 막 운동 화이팅 막 이러면서 이런 스토리 태그가 오는데, 그러면 저도 이제 가만히 있다가 아, 그거 보고 힘내서 저도 가게 되는 그런 진짜 긍정적인 선순환. 그래서 집에 있으려다가 이렇게 귀찮지.
500번. 아, 누가 저한테 스토리를 남겼는데 500번 안 가려다 가는 길. 이거 되게 마음에 와닿는데? 나도 지금 갈까 말까 하는데 뭐 갈까? 가야지. 그래. 함께 해야지. 아, 가야지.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한 시간을 타냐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천국의 계단 꿀팁 시작합니다. Let's go. 우선 갈증이 폭발하기 때문에 미리 물을 많이 준비해 주세요. 천국의 계단은 경쟁이 심해서 중간에 물 들어가다가 자리를 빼앗길 수 있어요. 쉿, 조심. 먼저 total program time을 누르고 세 번째 시계 모양의 플러스를 눌러주면 시간을 더 늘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time elapse로 다시 바꿔놓으면은 이제 흐르는 시간을 보면서 천국을 탈 수 있어요. 설명 이렇게 했는데 또 물어보면 알아서들 해.
저는 보통 속도 7, 8 정도로 타고요. 그냥 이렇게 계단을 오르는 것도 좋지만 세 번 오르고 kick back, 세 번 오르고 kick back, 이런 식으로 엉덩이 운동도 함께 하면서 타면 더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5분에 한 번씩 물을 먹기 위해 일시정지를 합니다. 물을 먹기 위해 일시정지하는 거지 쉬려고 정지하는 게 아닙니다. 일시정지하고 물을 먹은 다음 바로 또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5분마다 나에게 보상을 해주는 거죠. 나는 파블로의 개다. 나는 파블로의 개다. 주인은 나에게 5분에 한 번씩 물을 선물하사 나는 5분 동안 개같이 열심히 타겠다. 이렇게 규칙적이고 반복적으로 약간의 휴식을 주면서 타면 1시간은 금방 끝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1시간 천국을 실패하는 이유는 너무 본인에 맞지 않은 속도라든지 그런 작은 쉼조차 허용하지 않고 욕심내서 하다 보니 당연히 금방 지치겠죠.
지속 가능한, 제가 항상 강조하는 말입니다. 달리기를 5km 다 못 뛰겠으면 그만큼 속도를 늦춰서 천천히 끝까지 달려봐라. 욕심내서 좋을 것 없다. 아이고, 또 5분이 되었네요. 나는 파블로의 개다. 주인은 나에게 물을 주세요. 별거 없죠? 저만의 천국의 계단 꿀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운동복은 입다 보면은 제가 진짜 <laughs> 운동복이 진짜 많아요. 정말 많거든요. 저희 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이게 다 운동복이고, 이제 왜 사복도 마찬가지고 왜 입다 보면 꼭 입는 것만 입게 되고 딱 그 꽂히는 그 옷들이 있고 아무리 많아도 입으려고 하면 또 입을 게 없어. 제가 땀복을 뭐 땀을 내려고 입는 목적이 크지만 땀복은 저는 그냥 땀복이 요즘 그냥 두루두루 이렇게 편해서 입거든요. 그리고 축구할 때도 땀복을 입었었는데 땀복의 특징이 어떤 느낌? 배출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에, 여름엔 진짜 땀복 입고 밖에 달리면 진짜 뒤져요. 겨울에 그런 땀 배출을 못하게끔 이렇게 안에 있으니까 뭔가 체온 유지도 잘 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축구복 겸 해가지고 이번에 그 예전에 제가 광고한 곳에서 내돈내산으로 좀 추가로 사봤어요. 아, 여기 오랜만에 여기 키핏 홈페이지를 갔는데 축구복장 같은 바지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제가 또 마침 축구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자 거 여자 거 한번 사봤는데 이게 남자 거예요. 여러분, 저희 지금 구독자 50%가 남성분인 거 아시죠? 자, 여러분한테도 제가 영업합니다. 이거 어떠십니까? 이것도 땀복 소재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 아주 젖도록 그냥 축구하는 거지, 그냥. 엉덩이가 그냥 막 물이 흐르도록. 근데 겨울에는 절대 그 정도로 흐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야외에선 오히려 이런 게 약간 진짜 보온 효과가 돼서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이건 여자 버전. 여자 버전은 좀 짧고 이걸 뭐라 돌핀? 그런 걸로 마무리가 돼 있네요. 이게 남자 축구복인데 <laughs> 이렇게 잘 맞을 일이야? 진짜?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무슨 느낌? 이런 축구 느낌. 이게 상의 일부러 얘는 좀 작은 거 샀어요. 이건 또 여기다가 길게 입으면 너무 바지도 안 보이잖아요. 하이힐 좀 같이. 너무 괜찮다. 진짜. 와, 이리 예쁘노? 이것도 괜찮긴 한데 너무 짧은 거 아닌가? 근데 진짜 여름엔 괜찮겠다. 아니 근데 여름에 이런데 공 부딪히면 얼마나 아플까? 소름 돋네 진짜 생각할수록. <laughs> 괜찮은데? <laughs> 너무 행복한 금요일이 왔어요, 여러분. 입가에 웃음이 번지질 않는 그런 금요일. 회사 가면 다들 어서 오라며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자며 그런 월요일날 회사 가면 서로 눈도 안 마주쳐요. 인사도 하기 싫거든요. 내가 지금 이 회사에 있는 현실이 그냥 인정하기 싫은 거지. 내가 왜 또 여기에 와 있나. 나 왜 로또 당첨도 안 된 거야? 아, 진짜 작같네. 아, 금요일은 어서와 동료야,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아침은 먹었니? 이러면서 이제 여유있게 이제 아침 모닝 인사하고 커피 때리고 일하고. 아, 금요일은 그냥 좀 시간이 늦게 가는 단점이 있어요. 왜냐면 퇴근 시간만 오매졸만 기다리니까 시간이 진짜 도둑이 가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동료가 메신저로 아, 아직 3시밖에 안 됐냐? 그러면 야! 야, 이 녀석아! 나 일부러 시계 아껴보고 있었는데 3시라고 얘기하면 어떡해? 나 지금 4시인 줄 알았는데 나 지금 그런 기대심리로 지금 일하고 있었는데 야, 시계 보지 마라. 봐도 나한테 말하지 마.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시간이 좀 안 가지만 금요일이란 자체로 행복하다. 금요일 밤이 제일 행복하고 토요일 약간 행복하고 일요일 우울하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라이트? 금요일이니까 또 신나게 때려줘야 되고. 하! 여러분 웃으세요! 하!
전원을 찾았습니다.
행복 박수! 1, 2, 3! 1, 2, 3, 4! 자, 이제 웃는 거야 스마일 행복한 순간이야 happy day. 움츠린 어깨를 펴고 라도 셔 피세요. 힘든 일 모두 월요 잊어버려. 버려 슬픔을 잊는 거야 네버 크라이. 울지마. 항상 화장실에서 울지마. 힘든 일에 쓰러지지만 고개를 숙이고 상사한테 고개 숙이지 마세요. 속에 행복 있는 걸 찾으면 돼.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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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해. 먼저 가세요. 앞에 양보할게요. 먼저 가세요. 나의 품에 돌아와도 돼. 보내야 해, 보내야 해. 여기서 만족해야 해. 아, 무거워. 1코스. 아, 진짜. 진짜 이 바보 새끼. 아, SNS를 이래서 믿으면 안 돼. 분명히 SNS에는 일몰 사진이 많았단 말이야. 그래서 많이 진짜 가는 줄 알았죠. 6시, 지금 5시인데 올라가면 일몰이 6시라고 해서 6시에 딱 도착해서 내려가려고 했는데 많이 꼼꼼하다고, 여기는 119가 올 수도 없는 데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포기할 것 같아? 포기할 것 같아? 좀 어이가 없다.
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인왕산 갑니다. <laughs> 진짜 짜증나! 가지 말라고 애원했건만 못 본 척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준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리 봐라 포기하지 마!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
가시 같은 말을 내뱉고 날씨 같은 인생을 탓하고 또 사랑 같은 말을 다시 내뱉는 거. 사랑 같은 말을 내뱉고 작은 일에 웃음 지어놓고선 또 상처 같은 말을 입에 담는 거. 매일 이렇게 살아가는 게 가끔은 너무 서러워 나. 익숙한 듯이 살아가는 게 가끔은 너무 무서워 나. 돌아오는 차 안에서 그저 조용히 생각에 잠겨 정답을 찾아 헤매이다가 그렇게 눈을 감는 거, 그렇게 잠에 드는 거, 그렇게 잠에 드는 거, 그렇게 살아가는 거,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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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처 같은 말을 내뱉고 예쁜 말을 찾아 헤매고선 한숨 같은 것을 깊게 내뱉.
그 정상에서 의자에 앉아서 육개장을 드시는 분들을 보고 너무 부러워가지고.